포토존이 처음에 몰랐는데 이게 햇반 모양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참신하고 신기했고.
햇반 자체 용기를 만드는 과정이 조금 인상 깊었고.
저는 교복이요. 라이스크림 광고를 굉장히 재밌게 봤었는데 그 안에 나온 교복을 실제로 입고 여기 와서 체험하니까 정말 그 세계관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고요.
체험들이 되게 다채로워서 재밌었습니다.
디테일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런 갱지도 진짜 오랜만에 봤고, 산무에 대해서 오늘 어, 설명을 해주셨는데 방부제도 안 들어가 있다 그러고 햇반 용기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원래 햇반 많이 먹긴 했는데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제 피피 소재라는 말을 좀 많이 들어는 봤는데 정확히 어떤 소재인지 몰랐거든요. 근데 이번 수업 통해서 어, 되게 안전한 소재구나, 햇반이 되게 안전하구나, 뭐 이런 거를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제 모든 수업 끝나면 이제 그 응모권으로 응모를 해서 밑에 내려서 경품 뽑기를 할 수 있거든요. 제가 막 여러 팝업들을 다니면서 돌아봤는데 여기 팝업은 진짜 얻을 게 많아서 최고인 것 같아요. 제가 햇반을 하나 얻었는데 그걸 집에 가서 김치볶음밥 하나 해 먹으려고요. 최고.